드디어 14일간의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모두 화이팅! 시작과 함께 불타오르는 강한 의지, 대단합니다. 또 서로의 안부를 묻는 훈훈함까지. 어느덧 일주일이 지나고 서로의 탐색전이 시작됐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얼굴이 홀쭉해진 것 같아요. <laughs> 정희 씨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 너무 바쁘게 지내느냐고.
네. 주현 씨는 어떻게 하셨어요?
회사에서 이제 배달 운동.
네네. 정말 열심히 다들 1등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다. 화이팅!
저도 응원합니다. 화이팅! 드디어 도전 종료! 단 2주간의 체험. 도전자에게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배 둘레가 좀 이렇게 줄어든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좀 몸이 가볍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2주 동안 체험하면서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고정인 씨는 염증 수치가 무려 78% 감소하면서 단기간에 체중이 11kg 이상 줄었고, 정지현 씨는 급성, 만성 염증 수치 모두 크게 개선되었는데요. 2주 전보다 무려 94%, 67% 감소! 조성미 씨 역시 염증 수치 50% 이상 줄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지현 씨는 염증이 84% 줄면서 정상 범위로 회복했고 체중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과연 1기 슈퍼우먼은 누가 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축하합니다. 고정인 주부!
1기 슈퍼우먼 지금 1등 하셨거든요.
감사합니다. 제가 1등이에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꾸준히 건강관리 잘 할 겁니다. 슈퍼우먼처럼 제 몸도 슈퍼우먼다운 그런 몸매 만들겠습니다. 와, 신난다.
실제 연구에서도 로즈힙을 섭취하면 로즈힙 속 트리로시드로 인해 복부 내장지방 면적, 체중, 체질량 지수가 감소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중요 성분인 루비잔틴은 활성산소 제거와 세포의 방패막 역할을 해줘 면역 증강에 도움된다고 합니다.
로즈힙에 함유된 다양한 영양 성분 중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성분은 바로 트리로시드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트리로시드는 우리 몸의 백색 지방 조직에 지질이 축적되는 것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또 트리로시드는 간과 골격근에서 지방산의 산화를 강화해서 항비만 및 항당뇨 작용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로즈힙 퓨레, 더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은요?
로즈힙의 일일 섭취 권장량은 20에서 60ml 정도입니다. 특이 체질이나 알레르기 체질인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또 열을 가할 때에는 영양소가 파괴되기 때문에 열을 가하여 조리하는 것은 피해 섭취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